음, 여기는 삼척시 원덕읍 호산 짠 호산에 있는 호산천변입니다. 아주 상큼하고 초록초록한 음 저기 와 하얀 한번 보실까요? 하얀 <laughs> 가오리가 고기 잡으려고 있네요. 짠. 네, 제가 아, 오후에나 오전에나 가끔씩 나와서 산보하는 호산천 양쪽 길입니다. 음, <laughs> 멋진 길 산보하고 가고 있습니다. 자, 운동 삼아 나와서 거닐고 있는 허니하니 <laughs> 허니할매 오늘도 즐거운 시간 산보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름으로 가는 계절이 오는 것 같습니다. 봄에는 벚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피었던 이곳이 벚꽃나무입니다. 여기는 그냥 벚꽃을 자연스럽게 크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커튼, 초록 커튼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오, 이건 매화가 잔뜩 피었던 매화나무가 아주 매실이 많이 열렸습니다. 초록 매실이, 초록 매실이 많이 달려있는 호산천변. 이 나무는 엄나무, 개두루미라는 나무입니다. 와, 근데 보면은 이 수, 순을 따서 요리를 해서 먹죠. 데쳐서. 근데 지금은 우와, 완전히 녹음이 찢어졌습니다.
다시 벚나무 양쪽 천변에 벚나무가 쫙 줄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는 벚꽃길, 아주 벚꽃길이 너무 멋집니다. 벚꽃길이 있고 여름에는 이렇게 녹음이 짙은 여름길. 와, 어, 저건 무슨 꽃을 저렇게 싸매놨을까? <laughs> 저는 여기 조용한 이 길을 걷는 것을 너무 좋아합니다. 자, 오늘 날씨도 구름이 살짝 살짝 있으면서 푸르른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이곳은 청정지역, 너무나도 깨끗하고 맑은 공기가 있는 산입니다. 우와, 이 나무는 완전히 밑에까지 늘어졌네요. 초록초록한 나무가 아주 너무 보기 좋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자, 저 건너편에는 또 쭉 전부 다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쭉 벚꽃 길입니다. 자, 초록초록한 벚꽃길, 양쪽에 벚꽃나무가 쫙 즐비되어 있는 호산천 둑밭길입니다. 오, 저 건너편에는 한국가스공사, 여기 보이죠? 한국가스공사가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어, 이 가스공사가 들어와가지고 이 지역에 아주 새로운 어, 기업체가 들어와서 조그마한 시골 마을이 아주 놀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바닷가가 가까우니까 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낚시광이라는 낚시 할인 매장이 쫙 들어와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낚시 도구를 파는 낚시 할인 매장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한 오 분만 가면 낚시 할 수 있는 바닷가가 나옵니다. 음, 여기는 호산일교 다리입니다. 호산일교 다리가 저쪽 가스공사와 이쪽 지역을 잇고 있습니다. 짠! 한번 보실래요? 가스공사에 연결하는 호산 일교 쭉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이쪽은 다리 반대쪽. 저기는 조그만 바위산이 하나 있습니다. 우측에는 한국가스공사 엘엔지 저장 탱크가 있고요. 좌측으로 쭉 가면 또 한국발전, 남부발전본부 삼척발전소가 또 들어섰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호산 바닷가로 가는 곳에 부천 돌솥 맛집이 있습니다. 아주 여기 맛있는 돌솥밥을 해주는 아주 행복한 부부가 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완두콩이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완두콩도 자라있고, 와, 상추도. <laughs> 와, 뒤에는 또 아카시아 꽃들이 활짝활짝 피어있네요. 아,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완두콩이 주렁주렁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완두콩. 와, 이건 상추 보세요. 상추가 아주 연하게 바로바로 상추가 잘 자라고 있고요. 음, 완두콩도 자라고 있고요. 완두콩이 또 자라고 있습니다. 완두콩 매달린 것 좀 보세요. 완두콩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완두콩. 완두콩 좀 보세요. 완두콩 꼬다리. 음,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 해당화가 피어 있습니다. 와, 분홍색 해당화가 바람에 살랑살랑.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 마지막 음식점집. 어, 음식점 뒤에는 아카시아가 활짝 펴서 향기가 아주 아주 좋네요. 아카시아가 활짝 피었습니다. 와, 고추 모종도 아주 깨끗하게 예쁘게 잘 자라 해놓으셨습니다. 오, 보세요. 고추꽃이 벌써 피었어요. <laughs> 고추밭, 고추밭이 쫙 있습니다. 고추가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체리나무가, 아주 토종 체리나무가 아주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오, 체리나무 보세요. 체리나무가 아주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체리, 토종 체리.
우와, 넝쿨 장미가 아주 빨간 넝쿨 장미가 하늘을 올라가죠. 빨간 장미가 파란 하늘을 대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빨간 장미. 와, 이뻐요. 빨간 장미꽃, 넝쿨 장미, 아주 크고 탐스러운 장미꽃이 아주 피어 있습니다. 짠! 새소리도 좋아요. 와, 이제 호산천의 마지막 지점, 바다와 만나는 마지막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민물과 바닷물이 어우러지는 호산천 마지막 어구. 음, 바닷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조용한 호산천 바닷가, 호산 바닷가, 조용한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파도가 살밀려오고 조용히 한번 보세요. 호산 바닷가, 조용한 바닷가에 왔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리면서 음, 오늘은 조용조용하게 파도가 밀려옵니다. 음, 음, 파도가 밀려오는 호산 바닷가. 참 보세요. 오늘은 조용조용한 파도가 밀려옵니다. 여기는 호산 바닷가입니다. 갈매기들도 있고, 음, 고등어, 가마우지도 멀리 보이고, 호산천 바닷가, 조용한 바닷가에 음, 소리 들리시죠? 네, 여기는 호산천 바닷가입니다.